안녕하세요. 현대차 정몽구 재단 박형배 사무총장입니다. 현대차 정몽구 재단과 플랜코리아와 함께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 온드림희망나눔 키트 사업을 진행합니다. 온드림희망나눔키트 사업을 통해 코로나19로 더욱 어려움에 처한 우리 이웃들에게 방역용품과 식료품으로 구성된 온드림 희망나눔 키트가 전달됩니다. 온드림희망나눔키트 사업을 응원하고자 온드림 3행시 캠페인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적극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온,
온 세상 모두가 건강하게
드,
드넓은 세상을 맘껏 돌아다닐 수 있는 그날이 올 것
림.
림을 믿습니다. 모두 그날까지 화이팅!